혹시 오늘 저녁에도 어제처럼 무심코 술잔을 드셨나요? 나는 괜찮아, 한두 잔쯤이야. 그렇게 말하며 스스로를 안심시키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정말 괜찮으신 걸까요? 그 한 잔이 어제는 괜찮았을지 몰라도 오늘부터는 다릅니다. 특히 65세 이상이라면 지금 이 순간부터 단 한 잔의 술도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지혜로운 채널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이런 말 자주 듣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평생 술 드셨는데도 정정하셨어. 막걸리는 발효주라 몸에 좋다잖아. 술이 없으면 잠이 안 와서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이 말들 과연 진실일까요? 그 믿음은 절반의 진실과 절반의 착각이 뒤섞인 어쩌면 당신의 건강을 갉아먹는 가장 위험한 환상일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똑같은 양의 술이 전혀 다른 독으로 변합니다. 간이 느려지고 신장이 약해지고 뇌가 더 쉽게 손상되며 회복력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이 모든 변화가 티도 안 나게 조용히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예전엔 소주 한 병도 끄떡없었는데 요즘은 반 병만 마셔도 다음 날이 너무 힘들다는 분들 많으시죠. 숙취가 길어지고 밤에 자주 깨고 감정이 예민해진 분들도요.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더 이상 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드시고 있는 그 한 잔, 과연 약일까요? 독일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단순히 금주를 권하는 캠페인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간, 뇌, 심장, 수면까지 조용히 무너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현실적인 경고입니다. 지금 이 글을 끝까지 읽으신다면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술을 마셔야 하는지 혹은 어떤 술은 절대로 입에도 대지 말아야 하는지를 가장 명확하고 냉정한 기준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예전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요즘은 반 병만 마셔도 이틀이 힘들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그렇다면 지금 몸이 보내는 분명한 신호를 놓치고 계신 겁니다. 나이가 들면 단순히 체력이 약해졌다고만 생각하기 쉽지만 진짜 문제는 몸의 시스템 자체가 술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데 있습니다. 즉, 예전의 몸과 지금의 몸은 술을 대하는 능력 자체가 다르다는 거죠. 먼저 간을 보겠습니다. 간은 술을 분해하는 가장 핵심 기관입니다.
알코올이 몸에 들어오면 알코올 탈수소 효소라는 성분이 이를 분해하기 시작하는데 이 효소는 65세를 지나면서 40에서 60%가량 급감합니다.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이제는 절반도 채 분해하지 못한 채 독소가 몸속에 그대로 쌓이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로 인해 피로감, 숙취, 간 수치 상승, 기억력 저하 같은 증상이 점점 자주 나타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체내 수분량도 문제입니다. 술은 수용성 독소입니다. 젊을 땐 수분이 많아 알코올이 희석되고 빠르게 배출되지만 65세 이후에는 수분이 줄어들면서 같은 양의 술이라도 훨씬 더 진하게 깊숙이 몸속을 파고듭니다. 결과적으로 소량의 음주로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두세 배 가까이 높아질 수 있고 그 독성은 온몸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공격합니다. 또한 신장 기능의 저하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간에서 1차적으로 분해된 알코올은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배출되어야 하는데 노화로 인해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배출 속도마저 느려지고 몸속에 독성 잔재물이 더 오래 머무르게 됩니다. 이 말은 곧 한 잔의 술이 몸 안에서 24시간, 때로는 48시간까지 지속적으로 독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혈관과 뇌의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벽이 약해지고 탄력이 줄어들면서 알코올의 혈압 상승 작용에 뇌혈관이 쉽게 터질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작은 한 잔이 뇌출혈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가 이미 형성되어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술로 인한 혈류 변화는 심장에도 큰 부담을 줘 심근경색이나 부정맥 같은 치명적인 심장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전과 똑같은 양의 술을 마셨더라도 이제의 몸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무시한 채 괜찮겠지라고 넘어간다면 다음 날의 숙취가 아니라 인생 전체를 뒤흔드는 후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제는 바꿔 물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 내 몸은 과연 술을 해독할 수 있는 상태인가? 아니면 이미 술이 나를 천천히 해치는 중은 아닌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래도 맥주는 도수가 낮으니까 덜 위험하겠지. 소주는 독해서 위험하지만 맥주는 그냥 가볍게 마시는 정도잖아. 하지만 이런 믿음이 바로 지금 수많은 시니어들의 건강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는 시작점입니다. 소주와 맥주, 겉보기엔 확연히 다르지만 65세 이후의 몸에겐 둘 다 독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공격 방식이 다를 뿐이죠. 먼저 소주, 말 그대로 고도수 술입니다. 도수가 보통 16에서 20도에 이르기 때문에 한 잔만 마셔도 식도와 위점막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줄고 점막 회복 속도도 느려지는 상황에서는 소주의 자극이 곧 염증, 출혈, 심하면 궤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공복에 소주를 마신다면 알코올 흡수 속도는 무려 두세 배 빨라지고 간은 분해하지 못한 독성 물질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무서운 사실은 소주가 단순히 위에 부담을 주는 걸 넘어서 위암과의 연관성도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서울 소재 모 대학병원 소아기내과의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남성 중 소주를 정기적으로 마신 사람은 위암 고위험군에 포함될 가능성이 2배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그 한 잔이 정말 괜찮은 게 아닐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맥주는 어떨까요? 겉보기엔 시원하고 도수도 낮으니 좀 덜 해롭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더 무서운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맥주 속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전환되며 통풍신장결석 신부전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어 신장 기능이 떨어진 몸은 이 요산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고 결국 통풍 발작이나 신장 기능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실제로 국내 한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에서 맥주를 주 3회 이상 마신 노인은 소주 음주자보다 통풍 발병률이 약 3배, 신장질환 발병률은 1.8배 더 높았다고 합니다. 즉, 낮은 도수라는 이유만으로 방심하기엔 맥주는 은근하고도 지속적인 독성 공격을 감행하는 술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소주는 도수가 높아 장기와 뇌를 단번에 자극하고 맥주는 퓨린이라는 독소로 신장을 조용히 괴롭힙니다. 어느 쪽이 더 위험한지를 따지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 몸 상태에 따라 둘 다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다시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안전한 술을 선택해 왔는가? 혹시라도 그래도 맥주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지금부터는 그 믿음을 바꾸셔야 할 때입니다. 막걸리는 유산균도 있고 몸에 좋다잖아. 양주는 숙성된 술이니까 소주보다 낫지 않을까?
요즘 나오는 증류식 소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덜 해로운 거 아니야? 이 모든 말들 듣기엔 그럴듯하지만 과학적으로는 오히려 위험한 착각입니다. 특히 65세 이후라면 전통, 프리미엄, 발효 이런 단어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 말에 속은 순간 조용히 건강을 무너뜨리는 고위험 술과 손잡게 되는 셈이니까요. 먼저 막걸리, 익숙하고 친근한 우리 술입니다. 하지만 이 술은 발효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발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성분은 세계보건기구에서 1급 발암 물질로 분류된 만큼 간에서 신속히 분해되지 않으면 몸속에 오래 남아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문제는 노화로 인해 간의 해독 속도가 느려진 노년층은 이 아세트알데히드를 제때 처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막걸리는 다른 술보다 당분 함량이 평균 23배 더 높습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기 때문에 당뇨가 있거나 인슐린 저항이 있는 분에게는 한 잔이 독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루 한 잔씩 3개월간 막걸리를 마신 고령자의 공복 혈당 수치가 당뇨 기준선을 넘겼다는 국내 연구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양주는 안전할까요? 위스키, 브랜디처럼 오래 숙성된 증류주는 그 자체로 품격 있어 보이지만 도수는 평균 40도 이상인데요. 소주의 2배, 맥주의 10배입니다. 고령자의 약해진 위 점막과 식도에 강한 화학적 화상처럼 작용할 수 있으며 특히 위축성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다면 양주는 암을 촉진하는 불쏘시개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조심해야 할 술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요즘 유행하는 증류식 소주입니다. 보통 초록병 소주는 물과 주정을 섞은 희석식으로 도수가 16에서 17도지만 전통 방식으로 쌀보리 고구마를 증류한 증류식 소주는 도수가 20에서 25도 이상이며 무엇보다 메탄올과 퓨제롤 같은 독성 부산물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 물질들은 몸속에 들어오면 시신경, 신경세포, 위 점막을 직접 공격하며 간에서 쉽게 분해되지 않습니다. 지난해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78세 어르신이 증류식 소주 반병을 마신 후 급성 시신경 손상을 겪고 영구적인 시력 저하를 입었습니다. 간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러한 독성 성분이 순식간에 몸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생생한 증거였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막걸리 발효 중 생성된 발암물질, 고당분으로 당뇨, 간 손상 유발, 양주 고도수로 위점막과 뇌세포 직접 손상, 알코올 독성 농도 매우 높음, 증류식 소주 프리미엄이라는 이름에 가려진 가장 위험한 독성 폭탄. 65세 이후의 몸은 술을 천천히 해독하는 게 아니라 술에 천천히 파괴되고 있다는 것. 이제는 도수가 낮아서 괜찮다, 발효주니까 건강하다는 낭만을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 혹시 오늘도 혈압약, 당뇨약, 관절약, 수면제 중 하나라도 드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손에 든 술 한 잔 그 자체로 응급실을 향한 티켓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술과 약을 함께 복용하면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제도 마셨는데 아무 일 없었어. 20년째 약 먹고 술도 마셨는데 지금까지 멀쩡했어. 하지만 문제는 그 지금까지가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과 신장은 해독과 배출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약물과 알코올이 체내에 오래 남고 서로를 방해하거나 독성을 증폭시킵니다. 예를 들어 혈압약과 술이 만나면 혈압이 갑자기 뚝 떨어져 실신하거나 당뇨약과 술이 충돌하면 심각한 저혈당 쇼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진통제와 술은 위장 출혈을, 수면제와 술은 호흡 억제를 일으켜 밤사이 의식을 잃는 사고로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73세 박모 어르신은 혈압약을 꾸준히 드시다가 지인 모임에서 소주 2잔을 마신 뒤 식당에서 쓰러졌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 혈압은 55에 28, 의사들은 아주 위험한 상태였다고 말했습니다. 술이 약물의 효과를 무력화시킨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작용을 수배 증폭시킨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약과 술은 한쪽만으로도 충분히 민감한 몸의 폭탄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이제 와서 끊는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멈춘다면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을 시작합니다. 금주 3일 후 수면 질이 개선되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금주 1주 후 위장이 편안해지고 혈압이 안정되며 기분의 기복이 줄어듭니다. 금주 1개월 검사 수치가 좋아지고 기억력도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금주 3개월 뇌세포 손상이 멈추며 통풍고혈압 위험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금주 1년 후 치매 위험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암 발생률과 사망률 모두 감소합니다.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실제 수많은 어르신들이 경험한 회복의 여정입니다. 오늘 그 한 잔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단지 술을 끊는 행위가 아니라 당신의 기억을 지키고 당신의 걸음을 살리고 당신의 가족과 더 오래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는 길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이 늦지 않았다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 한 잔을 미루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지혜로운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